맵이 훨씬 커.
아.
비교도 안 되게 커. 그래서 시간도 많이 줘.
그것보다 배그 자체가 오랜만이라 못하겠.
나 여기 버기 있는데 그냥 버린다.
음,
최적화 잘 됐나 보다 이번에.
째까?
얼리 액세스 떼면서 힘 막 70, 90씩 나.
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 업데이트하면 더 잘 나와.
지금 90에서 110까지 나온다.
여기 아무도 없을 것 같지 않은데?
아니야, 존나 많아. 사운드 존나 났어. 미친 듯이 싸우던데.
여기가 그 포친키 같은데요.
<coughs> 어.
자원도 풍부하고 적도 많은데.
문이 열려있네.
음. 꿀집이 많아.
근데 존나 웃긴 게 또 하준이만 존나 쏘네. 옛날처럼. 그리고 내가 또 그거 마무리하고.
인성.
그래. 버전이 바뀌어도 나의 이
<laughs> 완전히 <laughs>
버전이 바뀌어도 어그로는 끝나지 않네. 아.
어그로 13까지. 레드 도트 주선대 쓸 사람?
나
너 줘?
아예 없어.
이 집으로 와. 이 집에 버려놓을게. 아니다. 그냥 너한테 주면 되겠다. 여기 덧배도 있는데 덧배 쓸 거냐 너?
나 카고팔이라 했는데.
먹어.
뒤에서 차 소리가 나네.
AK 총알이 존나 많네. 쟤 왜 혼자 있냐 또 승준이. 우린 3명 몰려있고 여기에.
응? 나 레다 구했다.
진짜 좀 위험해 보이는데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
여기 식스 하나 더 있네.
어, 뭐야, 삼뚝 하나 더 있네 여기. 나 있는 건물 2층.
유리 누가 깼냐?
내가 노란색 2층에 삼뚝 있어.
내 방향 180도 방향인데?
저기 사운드 계속 난다.
노란색 2층에 삼뚝 먹을 사람 먹어.
창고에 문이 열려있네. 열릴까?
굉장히 가까운데?
아무도 안 먹냐 삼뚝?
나 가고 있어.
아, 뭐.
이게 AK랑 AK 총알 존나 많은데 안 쓰지? AK 아무도.
응.
오케이. 근데 승준아, 그거 사실이냐? 단발로 해놓으면 위아래만 잡으면 되는 거?
응.
AR도? 맞아?
어. 예전에 말했잖아.
아, 진짜?
응.
그럼 그냥 단발 매크로 해놓고 쏘는 게 최고겠네?
그렇게.
저 있다. SW 방향 한 마리 겁나 잘 보이는데.
멀어?
저쪽 어디냐? 여기 방향? 이쪽쯤? 지금 건물 안 들어가는데?
뭐야, 그럼 뒤잖아. SW가 아닌데 하준아 거기는?
아, 그래? 아, 내가 지금 정면 보는 데서는 여긴데? 이쪽인가? 아이씨.
아, 이거 누가 이렇게 부시럭대? 뭐야, 이거.
뭐야?
하준띠.
무슨 소리야?
일단 내 소리는 아닌데?
하준아, 마이크 네가 부시럭 대는 거 아니니?
하준이 형 소리인 것 같은데.
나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.
아니,
아니, 뭐, 비벼지는 소리나.
참고로 내 입에서 마이크 겁나 멈.
무슨 소리지, 그럼?
내가 볼게. 알탭에서.
그냥 마이크 비벼지는 소리야?
너다.
나야?
어.
너 마이크에 아무 짓도 안 하고 있는데?
계속 부스슥 부스슥 소리 날 때마다 니 거 이름이 막 반짝거려.
자꾸 그거야.
아, 그래?
자꾸 발소리인 줄 알고. 괜히.
야, 8배열 하나 더 주웠다.
네, 카고팔에 달고 싶다.
내가 줄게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는데 뭐.
이배율 필요한 사람.
난 입에 안 써.
노스 쪽에 총소리 들렸다.
너 슬슬 들어가야 되지 않아?
어, 가려고. 잠깐 건물 안에서 줄게 이거. 땅에서 줬다가 또 이거 없어질라 템 씨발 씹혀가지고. 여기서 줌. 먹어.
감사해요. 네, 짱짱 강한 카고팔이 됐다.
야,
어, 앞에 발견.
저 있다.
30도, 30도.
앞에 30도. 올라가는 거 봤지?
어, 올라가는 거 봤어.
저 뛰어 올라간다.
뭐야? 와, 죽을 뻔했다.
니네 뒤에서 카고 사운드.
내가 쏜 거야, 내가 쏜 거야.
아, 어? 아닌데? 기준 소리 다른 거야. 직사.
어.
바로 위에 있던 놈 올라갔나?
다 잡았다.
맛집이다, 맛집!
야, 머리 터졌다.
나 가슴 아예 터졌어. 가슴 자체가.
난 아무것도 안 터졌지만 먹을래.
야, SR 보정기 있다.
아이고야. 어, 뭐야? 뭐야, 뭐야?
이거 봐, 카고 사운드 난다니까.
아, 씨발.
괜찮네.
저 건물 쪽 같은데? 저 건물 280도 건물.
아니, 능선 위! 275도
맞다.
아, 능선. 어, 능선 위다.
능선 위.
확인, 확인. 확인.
나 지금 회복 중이야. 계속. 피 없어. 붕대 중.
한 대 맞췄어.
어우씨.
숨어 있어봐, 얘들아.
하준아 숨어.
대가리 터지겠네. 숨을라고 지금.
머리 내밀면 죽일게.
와, 나 방금 죽을 뻔했다 진짜.
나도. 어우. 야, 겁나 멀다.
계속 나 다리 쏘고 있어 이 새끼들. 다리 맞추려고. 쟤네도 가야 되지 않나?
돌아간다.
저거?
돌아간다.
어.
보이면 죽인다.
안 보인다.
제외하고 좀 살짝 뛰어볼까?
뛰어와라 슬슬.
너 엎드려 있지, 승준?
아니, 앉아있어.
안 보인다. 그래서 내가 죽는 거야. 확인. 저기도 보인다.
아, 나 배율이 아예 없어서. 배율.
견제하고 있어.
아니, 차 없으면 안 되는데, 이 정도면? 이거 지금 계속 뛰어도 못 들어가기 힘들어.
어, 무조건 뛰어야 되겠다, 더. 포기하고 가자.
가자 그냥 가자.
템 많이 못 먹었어, 씨.
가야 돼.
아, 배율도 못 챙겼어. 씨발, 조졌다, 이거. 예.
가슴이 없어서 나 아까 전에 피가 그렇게 많이 달았구나.
가는 길에 제발 차가 나오길.
한 600m 정도 됐나 보네, 쟤네. 아까 쏘는 거. 쟤네들도 지금 뒤에서 가만히 있는데?
종민아, 너 뛰어야 돼.
쏜다.
쟤는 차 있나 보지.
아니, 없어, 없어. 쟤네들 뛰고 있어, 쟤네도.
미친. 생각 없는 새끼들이고.
야, 근데 이거 단발로 해놓으니까 개꿀이다. 진짜 위아래 반동밖에 없네. 개꿀이네.
응.
수직인데 아예 안 튀어.
쟤들 겁나 뛰네.
온다. 이번 거 아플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 저거 도착하면 존나 아파.
나 죽겠다, 씨발.
구상이냐?
구상 없어.
나 하나 있으니까 나중에.
구상 없다고?
그 나중에 가능할지 모르겠고. 어.
야, 이거 겁나 빡신데?
종민, 여기 삼거리까지는 올 수 있어? 구상 없이?
그럴 것 같은데.
아니다, 여기 지금 너 일직선으로 삼거리 일직선으로 여기 구상 2개 떨궜어. 지금 내 위치.
이게 떨궜다고? 오케이.
어.
하나는 봤는데? 이게 두 개인가? 한꺼번에?
그래, 두 개야. 두 개 한 번에 떨궜어.
픽업 트럭 있다 앞에 픽업 트럭. 하준띠 가능하면 저거 타고 쟤 두 명 좀 구해주러 가세요.
응? 저건가?
아니야, 이거 그거 있어서
뭐 앞에 보급 있는데? 뭐냐?
그거 털린 거 같던데, 아까 보면.
지금 경기장 밖에서 사망했어. 아까 우리 쏘던 애 아니야?
내가 카구팔로 괴롭혔거든.
나이스.
하준씨 피 회복하고 가야죠.
나 가야 돼. 피 회복하고 가야 돼.
나 피해박하고 너 태우러 간다.
아니야, 안 와도 될 것 같은데?
일단 가서 미나리 태우고.
뭐 있냐 템? 승준아?
없어, 없어. 이거 털린 거야. 아까 이 새끼도 이거.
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
어, 야 쏜다. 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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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 어디서 쏘는 거야? 아 뒤에네.
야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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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아니 뒤에 있어 뒤에.
네, 있어. 그냥 무시하고 가.
무시하고 가 무시하고 가. 아 승준이 맞는다. 야야야 야!
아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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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아니! 야, 이 뭐.
뭐야?
와 지렸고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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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우, 씨. 바로 앞에 있냐고.
아.
나이스.
아우, 씨.
바로 치워버렸고.
나 붕대 없는데? 이거 붕대 없으면 못 들어가.
내가 떨굴게. 다 버렸어.
다 버렸어, 다 버렸어.
빨리 들어와.
있어.
어우, 고의가 아니었습니다.
아, 못 들어가겠는데.
다 터졌는데?
붕대 추가도.
어우.
한 대라도 맞으면 죽는다. 와 7초 남았어 이거.
구상 있어요?
있어 있어.
아, 바로, 바로, 바로 출발해, 출발해. 일단 들어와서 먹자, 여기.
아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. 아 나 에너지 다 썼어.
저 언덕 위에 있어.
붕대 아까 다 버려가지고 나 붕대 좀만 줘.
여기 붕대 다 떨고 올게.
저 언덕 위에 있다.
아니 운전 좀 조심하세요 개새끼야. 면허 씨발 폼이냐?
<laughs> 아니, 현실에다 포터 운전하고 다니네요. 여기 구상.
언덕 위에 하나 있어.
아니, 나 구상 있어, 구상 있어.
있어?
언덕 위에 하나 있어 얘들아.
아!
언덕 위에 하나 있어.
빨리, 빨리, 빨리 먹어.
언덕 위에. 언덕 위에.
종민아, 처리 가능하냐?
이스트.
아니 지금 씨발 저 견제하고 있는데요?
아니, 그러니까 저거 살릴 수 있느냐가 아니라 쏠 수 있냐고. 그거 물어. 저 위에 언덕 위에.
이스트, 이스트. 좀, 오, 나이스.
한 발 남았어.
나 앞에 언덕에 붙어서 치려.
이제 한 발 남았어.
<clears throat> 아, 다이나믹하다.
<laughs>
저거 백업 가줘야 돼. 붙어줘야 돼.
이게 바로 하준 난이도인가.
이제 한 발 남았어. 아, 총알 없어. 일 앞에.
오케이.
나이스. 와, 살았다. 씨.
아, 직사. 오, 수류탄. 오, 씨발. 오.
이야.
아니, 나 오늘 왜 이러는 거야? 나한테, 씨발. 왜 이러는 거야, 여기.
더 있다.
아,
4배 좀 먹을게.
먹어 먹어.
아, 사람인 줄 알았는데.
총알도 나 먹었어.
총알도 개많 다 먹어. 상관없어. 나 상관없어.
당분간 게임을 하면
야,
잠깐만.
안 되겠구만.
아까 너 총알 어딨어? 효철. 나 지금 총알 많아. AK 총알. 내가 줄게.
어, 잠깐만.
내가 40발 있거든? 20발 절반 줄게. 20발. 일단 뛰자.
여기 능선 위에 있어.
뛸 필요 없다, 일로와. 뛸 필요 없다.
뭐가 될 필요 없어.
차 있대.
아,
기름 넣었다.
아니, 여기는 뛰는 게 나을걸?
여기는 위치 들킬까봐 차 소리 들리잖아.
아, 그래?
어, 일로와.
이거 지금 능선 위에 있어. 하나 얼굴 빼꼼했어.
<coughs> AR 소염기 필요한 사람?
<laughs>
소염기?
우리 위치 안다 얘네.
나. 약 좀 있으면 약 좀 주면 안 되나? 에너지 드링크나 이런 거 있으면.
잠깐만. 나 에너지 드링크 진통제 한 개씩 줘.
저 앞에 있다. 누워있는 거.
나도 한 개씩밖에 없어 이제.
아, 미안하다. 고맙다.
이제 나도 한 개씩밖에 없어.
넘어갔어.
구급상자 몇 개 필요해?
나 있어. 괜찮아.
오케이.
나 좀 이따 구상 한 개만 주라.
진통제랑 나 줄게. 내가 줄게. 나 7개 있어 지금.
아까 붕대하고 다 뿌려갖고 바닥에.
내가 줄게. 붕대 5개.
아이고.
구상 2개.
Thank you.
어디에 있는 거지?
모르겠어.
2초.
정면 능선 오른쪽 왼쪽 다 있어.
여기 때문에?
뭐 서로 뒤치마을 수 있는.
저기 뛰는 애들 안 보여? 바로 앞에?
어, 위에다.
5도?
15도, 15도.
기절인가? 누운 건가?
기절. 하나 더 있다.
저 아래서 하나 올라온다. W 방향. 효철 니 뒤. 옆에.
예?
응, 그쪽 방향에서 하나 올라와.
위에 있다.
아, 올라온다고요?
다리 쪽에서 하나 뛰어 올라왔었는데. 조심.
다이나믹하군. 짜릿하구만.
조심, 조심. 너무 개방됐는데.
저기 있다. 265도.
어디 265도 어디? 인사. 아, 봤다.
돌 뒤에 있어.
확인.
오케이.
하나 뛴다.
효철이가 맞췄어. 몇 미터야 저거? 하나, 둘, 셋. 한 300미터? 승준씨, 거긴 적이 없어요.
알고 있어요. 조심조심 내려가 봐야겠다. 아, 이거 배율 맞기 너무 빡시다.
킬 먹기 너무 빡셔.
아,
아, 나 가슴 없이 지금까지 싸우고 있네, 씨발. 헐.
아까 터진 이후로?
어. 위에 있다.
일로 온다.
글로 붙었다.
나 내 쪽으로 온다.
종민이 쪽으로 붙었다.
종민아, 네 쪽으로 온다.
봤어. 내 앞에 있어. 내 앞에 있어.
기절이다.
내 바로 앞에.
아, 존나 먹이만 존나 줬네, 씨발.
있어. 12kill.
<laughs> 먹이만 존나 줬어. 계속 때렸어, 얘들.